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오늘 저희 여기 우리 여기 대빵 만나러 왔어요.
아, 왜 그래요? 하지 마세요.
아, 괜찮다니까. 아니, 진짜, 진짜 괜찮다. 아니, 진짜, 아니, 안내 부탁드립니다.
아니 저희가 뭐라고.
아니, 저 다 이제 돼 있고 이제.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예? 다 했어.
국민이
체감하는 행정
적극
헛!
호빵맨,
식빵맨,
피자빵, 꽈배기입니다.
오케이.
다 있네. 나는 뭐.
안녕하세요. 저는 이 년차 새내기 사무관 정현아 사무관입니다.
네, 이 년차 사무관 강보성 사무관입니다.
일 년차 사무관 이경은 사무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일 년차 사무관 오강석 사무관입니다.
우리가 이게 적극행정에 대해서 이 적극행정이란 말이 너무 어렵단 말이죠.
어렵죠.
뭘 하는 것인가? 생소하다 뭐 이런 말씀 많이 듣습니다.
그런 전화가 많이 와요.
이게 특히 적극행정이라는 건 의미도 정확히 알기가 어렵고 하지만 반드시 해야 된다는 일이라는 측면에서 숙제를 해나가는 것이 적극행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숙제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렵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공직사회에 이 적극행정의 달인이 한 분 계세요. 달인을 만나러 가는 시간입니다.
달인.
달인. 적극행정의 달인.
적극행정도 어려운데 달인까지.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사실 살짝 떨리긴 하는데 네, 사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총리님 뵙게 된 이유는 총리님께서 적극행정의 달인이시라는 저희가 소식을 듣고 또 저희가 어떻게 하면 젊은 공무원들이 적극행정을 할 수 있을까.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공직자가 되고 싶지, 그렇지 않은 분 여기 한 분이나 계세요? 네, 공직자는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국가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의 말씀이 우선이다 라고 생각하면 쉽게 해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적극행정.
어, 이 나라의 일꾼으로서 먼저 모범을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처에 상관없이 전 부처가 함께 해야 하는 것이
공무원들이 이제 주어진 규정대로만 하면은 일을 그냥 할 수는 있지만 정말 국민들이 만족하는 수준까지.
이 숙제가 비록 어렵긴 하지만 비록 틀려도 괜찮으니까 할 수 있는 데까지 내가 해보자, 이 숙제를 내가 해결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아주 특별히 뽑혀가지고 오신 분들이요. <laughs> 그래서 적극행정은 실질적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힘이 되고 또 그런 성과를 내므로 해서 우리 공직자들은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제가 그 감사원장님을 만났어요. 적극행정을 펼치다가 혹시 좀 실수가 있더라도 책임을 묻지 않겠다. 정상을 충분히 참작하겠다. 그런 것을 공개적으로 말씀을 하셔서 언론에도 보도가 되고 그랬죠.
총리님께서 그 접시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걸 저희가 듣고 보시면 이렇게 총리님께서 직접 또 쓰셨던 책도 저희가 이렇게 발견을 했습니다.
예.
네.
그 책 구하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구했어요?
여러 곳을 뒤져서 이렇게 찾아냈습니다.
예. 나의 접시에는 먼지가 끼지 않는다. 그 제목 때문에 많은 공직자들이나 연구자들한테 관심의 대상이 됐죠. 원래 이제 <clears throat> 접시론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아, 적극행정합시다. 그건 좀 너무 단조롭잖아요.
음,
그리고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이야기고, 그래서 이게 딱 와 닿지가 않는단 말이지.
네.
근데 옛날에는 <laughs> 접시 씻다가 떨어뜨리면 다 깨졌어.
<laughs>
아.
예. 요새 건 안 깨져. 그냥 놔두면 그러면 뭐 접시 깰 일이 없죠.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을 하다가 실수를 하는 것은 괜찮지만 일을 하지 않고 무사 아니란 행정을 하면 절대 이건 안 되겠다. 이게 접시 닦다가 깨는 건 괜찮은데 그냥 쌓아놓지 말아라.
음. 네, 저도 적극행정이라고 하면은 너무 어려운 느낌이 많았어요. 근데 이게 이제 접시를 깨도 돼. 그리고 접시에 먼지가 쌓이게만 하지 마세요. 훨씬 이해가 더 잘 되고 제가 앞으로도 더 접시를 열심히 잘 닦는 공무원이 <laughs> 돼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듣기로 실제로 그 접시를 가지고 어, 상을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실제로 이 접시 모양상인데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와. 와. 저희가 생각하던 그 접시가 아니라 너무 고급스러운 깨트리면 정말 혼날 것 같은 그런 접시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괜찮아요? 탐나요? 예?
네.
예. 여러분들 적극행정 잘 하시면 이런 접시가 여러분들한테 자동적으로 가게 돼 있어요.
어.
예, 괜찮죠? 예?
네.
접시를 꼭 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말 몸소 앞장서가지고 적극행정 실천하는 사람이 꼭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주시면 저희 가문의 가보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그렇지.
<laughs>
적극행정 접시가 좀 널리 잘 활용되고 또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즘에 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더욱더 적극행정이 필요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근데 총리님께서 혹시 직접 하셨던 그 코로나십구 관련 업무 중에서 아, 이거는 진짜 적극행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부분이 있으실까요?
아, 있죠. 음. 갑자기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병실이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생활치료센터라고 하는 제도를 만들어서 정부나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그 시설들을 활용하는 것은 물론이고 민간 쪽에까지도 제가 적극, 어, 어, 연락을 해서 생활치료센터가 가능하도록 했죠. 그 다음에 원래 기업인들은 입출국이 자유로워야 해외와의 비즈니스를 제대로 할 수 있는데 코로나십구로 입국 제한이 많이 돼 있잖아요. 예? 그런 조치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업인들의 입출국이 가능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정부가 나선 것이거든요. 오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제도적인 장치까지 마련하기도 했죠.
그러면 이제 이십일 년도 내년에는 총리님이 그리시는 적극행정이 어떠신지 혹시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이제 내년에는 코로나십구 상황이 좀 호전돼야 되지 않겠어요?
네.
예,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만들어진 국민들의 어려움, 기업 활동의 어려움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이제 V자 반등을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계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년이야말로 적극 행정이 절실한 타이밍이다. 적극 행정을 통해서 코로나십구 위기 후유증을 극복하고 다시 대한민국이 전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우리 공직사회가 꼭 만들어보자. 그런 제안을 저는 하고 싶어요.
총리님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 저희 무- 내년을 대비하는 저희의 약간 어떤 마음의 이제 무게가 정말 무겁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들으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에는 희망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과 같은, 어, 그런 신세대 공직자들이 적극 행정을 펼치면 국민들은 더 행복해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아, 자신감을 갖게 돼요. 어, 제가 지금까지 적극 행정을 계속 주장해 왔는데 앞으로도 지치지 않고 끊임없이 적극 행정을 주장하고 또 호응을 얻어서, 어, 우리 국민이 행복한 그런 대한민국을 꼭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국민 최강!
접시행정!
적극행정 화이팅!
화이팅!